아, 전립선. 남성 건강에 숨겨진 보물. 혹시 만성 전립선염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지긋지긋한 녀석 식단으로 제대로 한번 조져보자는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첫 번째, 물, 물, 물. 하루에 물 2리터는 기본으로 마셔줘야 합니다. 소변으로 염증 물질을 시원하게 씻어내야죠. 두 번째, 토마토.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은 전립선 건강의 특효약. 매일 아침 토마토 주스 한 잔 어때요? 세 번째, 녹차. 녹차의 항산화 성분은 만성 염증과 싸우는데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녹차 한 잔의 여유 잊지 마세요. 네 번째, 맵고 짠 음식. 술은 이제 안녕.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은 전립선에게는 핵폭탄과 같아요. 특히 술은 염증을 악화시키는 주범. 다섯 번째, 콩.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착한 성분이 전립선 비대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부, 된장국, 콩밥 골라 먹는 재미까지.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기본. 건강한 식단과 운동의 콜라보. 이거 완전 꿀조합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전립선 건강 지키는 멋진 남자가 되어보자고요..